서울시의회 김용호 의원님이십니다. 원코리아 태영호 대표님, 대한노인회 정용정 종로지회장님, 동행 캠페인 서울경기남부 추진위원회 홍란희 위원장님, 고려대학교 인공지능학과 남라시티카 석사과정생분, 그리고 비케이에이 양모민 회장님 앞쪽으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앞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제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회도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박수치고 하는 게 좋습니다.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뭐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오셨다가 또 주말이다 보니까 많이 좀 가신 분도 있는데요. 뭐 그게 이제 상관없이 저희들 나름대로 어, 준비한 그 일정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주제가 어, 서울시 평화통일 안보교육, 어, 이 평화통일 안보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이 사회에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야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내국인도 있고 또 우리 뭐 외국인도 있습니다. 나름대로 우리 대한민국 우리 국민이 중에 또 한 사람으로서 통일 안보를 위해서 생각하는 마음과 또 외국인이 뭐 방글라데시나 또 다른 외국인이 우리 한국에 거주하면서 또 한국에 살면서 또 어떻게 통일 안보를 바라보는 시각이 있는지 이에 대해서 간단한 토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 오늘 토론 좌장을 맡은 서울특별시의회 도시안전건설의 부위원장을 맡고 있는 김용호 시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제 그 중에서 우리 동행 캠페인을 지금 어, 중추적인 역할을 하시면서 동행 캠페인을 많이 벌이고 계신 분이 계신데요. 서울 경기 남부 추진위원회 위원장이신 홍난희 위원장님으로부터 어, 나름대로 발표의 어, 내용을 한 삼 분 이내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